최근 코로나 이슈를 겪으면서 온라인을 통해 마케팅을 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요. 비대면 시대에 발맞춰 앱으로 마케팅을 하고 수익까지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히트 제보자가 있다는 부산의 한 카페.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혹시 여기 히트 제보해 주신 분 맞나요?
아, 네, 맞습니다. 제가 히트에 제보한 사람 맞고요. 제가 요즘 이 홈 재테크를 통해서 조금 수익을 올리고 있거든요.
홈 재테크로 수익을 올린다는 이것의 정체는?
아, 제가 이 앱 하나로 지금 요즘 수익을 올리고 있거든요. 이 앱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앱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이란 중간상의 마진을 줄이고 홍보 비용을 최소화시켜 상품을 소비자에게 최저가로 공급하는 방법으로 물건을 공급받은 소비자는 제이의 판매자가 되어 마케팅을 하는 구조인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전체 매출의 삼십오 퍼센트까지 판매자의 수당을 법적으로 지급할 수 있습니다.
이 앱 하나로 네트워크 마케팅의 교육부터 방법, 그리고 관리까지 다 하나로 할 수 있습니다. 네, 매일매일 제공되는 자료랑 그리고 앱을 통해서 교육해주는 방식들이 있기 때문에 누구나 뭐 부담 없이 쉽게 마케팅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앱을 통해 들어온 저와 같은 소비자들이 함께 좋은 제품들을 공유하면서 일어나는 매출들이 저에게 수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좋은 걸 혼자 알고 있기 좀 아까워서 제가 히트맨에 제보하게 됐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앱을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앱 개발업체를 찾아간 히트맨 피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네, 여기가 그 마케팅 어플을 개발한 곳이 맞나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비대면 네트워크 마케팅 어플을 개발한 업체이고요. 저는 안준영 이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사전적 의미는 다단계 판매라 명시되어 있는데 혹시 불법은 아닐까?
네트워크 마케팅 방식은 경제학적으로 검증받은 방식으로서 우리나라의 경우 팔백삼십만 명의 인구가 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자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검증받은 마케팅 방식임에도 불구하고 주변 사람들을 찾아가서 설득해야 한다거나 값비싼 가입 비용을 내야 된다거나 필요치도 않은 물건을 사야 한다는 등등 잘못된 방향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부정적인 인식이 많은 현실입니다. 그런 부정적인 인식을 바꾸고 정말로 건전하게 비즈니스를 할 수 있도록 쉽고 재밌게 누구나 할 수 있도록 설계된 시스템입니다.
비양심적인 방법으로 제품부터 구매하게 했던 불법 업체들의 횡포 때문에 부정적인 선입견을 갖게 만든 네트워크 마케팅. 이런 부정한 방식을 없애고 비대면으로 건전하게 마케팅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앱의 강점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성공 요소와 온라인 마케팅을 결합하여 마케팅을 모르는 초보자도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어, 그러면 저도 이거 깔고 도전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물론이죠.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앱 설치 후 비즈니스 결정을 하게 되면 네트워크 마케팅 교육 서비스는 물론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마케팅 자료를 제공받을 수 있고 자신만의 개인 링크로 홍보 활동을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단계 판매 회사로부터 피해 발생 시 보상해주는 직접 판매 공제조합에 가입된 업체의 제품만 연결시켜줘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강제로 뭔가를 사야 하는 가입 비용이나 유지 비용이 전혀 없기 때문에 누구든지 쉽고 재밌게 비즈니스를 할 수 있어요. 피디님도 한번 체험해 보시겠어요?
아, 저요?
네네. 피디님 이쪽으로 한번 와주시겠어요?
어,
네, 여기 보시면 하루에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저희 시스템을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가입을 해주시고 있어요.
네.
유익 경로에 있는 홍보자의 링크를 통해서 위에 있는 가입자가 가입을 하게 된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 들어왔는지, 그리고 최종 방문일은 언젠지, 이 최종 방문일을 통해서도 이 사람의 관심도를 체크할 수 있어요. 이 사람의 특이사항은 없는지 저희가 메모도 할 수 있고요. 어느 단계에 머물러 있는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삼 주 강의는 어디까지 시청을 했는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 이게 창업하는 거잖아요.
네네.
창업을 하는데 이게 비용 없이 시작할 수 있다는 거?
네네.
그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 뭐 닭, 닭집 하나 창업할 때도 닭 안 팔리면, 닭 살 때는 돈은 무지하게 드는데 안 팔리면 그대로.
네네. 네네.
시간과 장소 제약 없이 가능해 네트워크 마케팅 앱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다는데요. 하지만 이런 네트워크 마케팅은 피해야 한다고 합니다.
에스엔에스를 보다 보면 부업, 재테크, 집에서 하는 일 등으로 너무나 많은 광고들이 도배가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거의 모든 업체들이 사람을 모집하는 수당, 모집을 하면서 받는 비용으로 수당을 지급한다는 것, 돈으로 돈을 메꾸는 일종의 폰지 시스템이란 거예요. 시대에 맞는 방법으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지, 혹은 과도한 비용이 들어가지는 않는지, 그리고 내가 과연 이 비즈니스를 잘 할 수 있을지, 그리고 내가 초대한 사람도 이 비즈니스를 잘 할 수 있을지를 꼼꼼하게 따져가면서 비즈니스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대면 창업의 변화의 바람을 일으키는 네트워크 마케팅 앱. 스마트한 시스템으로 모두가 웃으면서 성장하길 기대해봅니다.